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샬롬, 오늘 하루도 주만나 큐티를 통해 진리를 더욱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앞에 있는 9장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9장에서 예수님은 맹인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드러낸 이 기적 앞에서 바리새인들은 크게 분노합니다. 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를 출교시키기로 결의합니다. 그리고 그 맹인의 부모에게 묻자 그들은 두려워서 대답을 회피하죠. 예수님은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이 진짜 맹인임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10장 말씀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어떠한 자인지를 비유로 설명하십니다. 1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양을 훔치는 강도에 비유하세요. 이때 당시 양의 우리는 지붕이 없이 돌이나 진흙 벽돌로 쌓아 올려서 굉장히 허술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문을 목자가 지키고 있지만 문을 통하지 않고도 담을 넘어서 충분히 양을 훔칠 수 있었습니다. 존 칼빈은 이 양의 우리를 신약시대의 교회로, 마틴 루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도래한 하나님 나라로 해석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행위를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성도들을 무너뜨리는 절도와 강도로 여긴 것입니다. 우선 절도는 헬라어로 클레프테스입니다. 이 단어는 남의 소유를 은밀하게 빼앗는 것을 뜻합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예수님은 은 30에 팔아넘긴 가룟 유다에게 사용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강도는 헬라어 레스테스입니다. 폭력으로 남의 것을 강탈하는 것을 뜻하죠. 요한복음 18장 말씀에서 폭동과 살인죄로 기소되었다가 예수님 대신에 석방되었던 바라바에게 사용됩니다. 따라서 절도와 강도라는 두 단어를 구분하여 사용한 것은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은밀히 그리고 강압적으로 모든 방법을 동원해 주의 백성들을 진리에서 멀어지게 했다라고 강력하게 비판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리새인은 2세기경 엄격한 율법주의적 신앙 공동체 하시딤이 마카비 혁명 기간 동안 수리아의 헬라화 정책에 대항하여 형성되었습니다. 그들은 헬라 문화에 동화시키려는 수리아의 정책에 반대하였고 선민으로 거룩하게 살자는 경건주의 운동으로 출발하였던 것이죠. 그들은 분명 그 누구보다도 진리를 수호하는 데 앞장섰던 이스라엘의 리딩 그룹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진리가 아닌 자리에 집착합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이 성경의 유일한 해석자로 여기는 독단에 빠집니다. 또한 율법의 문자적 실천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믿었고 백성들을 정죄하였습니다. 행위에 매몰된 그들은 정작 자신들은 유전을 내세워 율법 준수마저 외면합니다. 그들은 종교 지도자라는 자리는 얻습니다. 하지만 진리는 잃어버리죠. 자리에 집착하여 진리를 잃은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절도요, 강도다. 한때 진리를 가장 앞자리에서 수호했던 바리새인들이 결국 진리를 대적하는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여러분을 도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자리에 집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진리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조건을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존재를 구하고 있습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존재를 이용해 내가 원하는 조건을 얻는 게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조건이 아닌 하나님의 존재를 구해야 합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을 통하여 내가 얻을 부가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존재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죠. 믿음이란 내 인생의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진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혹시 나만 옳다는 아집과 독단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보다 신앙이 연약한 자를 정죄하고 내 뜻대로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고 있지 않으세요?
신앙과 삶이 일치되지 못한 채 이중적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이 영상을 시청하는 저와 여러분이 자리가 아닌 진리에 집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해 진리에 집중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진리에 집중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